나도 할 수 있어.
우와, 서진이 혼자 하고 있어.
Uh-oh, we're losing her. No, you don't get to swim.
서진아, 이쪽 봐봐. 사진 찍고 있어. 여기 봐.
Get off me, please.
우와. 이따 엄마한테 보여줄까? 서진이 혼자 한다고? 우와, 여기 봐야지. 서진아, 자꾸 골로 가지 말고.
Did I touch your feet, Mom?
짠. 엄마 안녕해. 엄마 안녕해.
엄마 안녕.
<laughs> 나 혼자 수영한다.
나 혼자 수영한다.
아. 우와, 저기까지 가볼래? 계단까지? 혼자서? 우와, 발차기, 발차기. 우와.
빠질라고 했는데 안 빠졌어.
어, 안 빠졌어.
빠질라고 했는데 안 빠졌어.
그래.